광고 안 받는 진짜 리뷰 광안리. 오늘은 한 번 쓰면 푹 빠진다는 마성템 핸디형 스팀 다리미 삼 종을 비교해 볼 거예요. steam 최강자는 누구? steam 강도 테스트부터 기본 of 기본 주름 제거 테스트, 송편 스팀 다리미에 양보하세요. 송편찌기 테스트까지 쓱 밀면 쭉 펴지는 궁극의 핸디형 스팀 다리미를 찾아보기로 해요. 첫 번째, 보만 디비 팔이삼일이에요. 구성품은 본체와 추가 브러쉬 두 개. 물통의 용량은 이백육십 밀리리터로 셔츠 네다섯 벌까지는 문제없대요. 뒤로 돌려보면 전원 버튼이 딱! 전원 버튼을 누르면 빨간불이 팍! 예열이 완료되면 초록불로 변신해요. 버튼을 누르면 steam이 분사되고 잠금 버튼을 아래로 내리면 steam이 연속으로 분사돼요. 니트나 실크처럼 미세한 옷감을 다릴 때는 섬유 브러쉬, 모피나 털옷을 다릴 때는 솔 브러쉬를 장착해주면 좋대요. 가격은 삼만 원대 후반이에요. 두 번째, 한경희 생활과학 에이치아이 사백이에요. 용도별로 클립이 따로 구성되어 있어요. 물통 용량은 구십 밀리리터, 셋 중 가장 아담 사이즈예요. 뒤쪽에 표시등과 steam 버튼이 있는데 전원을 연결하면 표시등에 빨간불이 번쩍, 예열이 끝나면 빨간불이 꺼져요. 버튼을 누르고 있는 동안에만 steam이 뿜뿜 발사돼요. 가격은 삼만 원 후반대예요. 세 번째, 테팔 디티 칠천이에요. 구성품이 알차요. 옷걸이 거치대와 여행용 주머니가 있어요. 물통의 용량은 백오십 밀리리터. 얘도 뒤로 돌리면 전원 버튼이 있고 전원 버튼을 누르면 불빛이 깜빡거려요. 예열이 끝나면 깜빡거림이 멈춰요. 버튼을 누르고 있는 동안에만 steam이 분사되는 시스템이에요. 두꺼운 옷이나 먼지를 제거할 때는 먼지 제거용 브러쉬로, 섬세한 옷감에는 민감 섬유용 보호 브러쉬를 장착해서 사용하래요. 가격은 오만 원대 후반이에요. 본격 삼 파전 시작 전에 오늘도 안내 말씀 드려요. 우리가 직접 사서 실험하니까 그냥 궁금한 사람만 보세요. 그러나 악플은 사절해요. 악플 단속은 삼 년 동안 재수 똥 붙을 거예요. 오예! 곧 있으면 추석이에요. 광안맨 광안녀도 기분 째지나 봐요. 그런데 추석 선물로 부모님께 스팀 다리미를 사드리기로 했는데 아직 결정을 못한 광안녀가 고민이 많대요. 효녀 광안녀를 위해 성능 갑 핸디형 스팀 다리미를 함께 찾아주기로 해요. 우선 예열이 가장 빠른 놈부터 알아보기로 했어요. 가장 빨리 핫해지는 놈은 누구일지.
시작!
열심히 열을 올리고 있던 중 한경이의 불빛이 꺼졌어요. 약 이십팔 초 만에 한경이 예열 완료예요. 두 제품도 연락에 열을 올리고 있어요. 보만 약 사십 초 만에 예열 완료. 오 초 뒤 테팔도 예열을 끝냈어요. 예열 테스트 일 등은 한경희 생활과학 에이치아이 사백이에요.
스팀 다리미의 물통에 물을 최대 적정량까지 채운 후 steam이 얼마나 연속 분사되는지 시간을 확인해 볼 거예요.
시작.
손가락에 쥐나도록 버튼을 누르고 있던 결과 약 칠 분 사십 초 테팔이 갑자기 덜덜 떨리기 시작해요. 부들부들 떨며 약 일 분을 더 버티더니 결국 팔 분 삼십 초 만에 먼저 숨을 거뒀어요. 그리고 삼십 초 후
한경이, 한경이 안 나오나? 네.
약 구 분 만에 한경이도 아웃. 혼자 살아남은 보만은 steam을 총 십오 분가량 분사하고 장렬하게 전사했어요. 연속 분사 능력은 보만이 일 등으로 밝혀졌어요. 강력한 분사력을 가진 놈을 알아보기 위해 촛불을 준비했어요. 열 개의 초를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세워둔 후 steam을 분사해 몇 개의 초가 꺼지는지 확인해보기로 해요. steam 최강자를 찾아라! 첫 번째 보만이에요. 시작과 동시에 초 세 개가 꺼지더니 이게 뭐죠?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네 개의 벽을 넘지 못했어요. 두 번째 한경이에요. 역시나 시작과 동시에 꺼지기 시작한 촛불. 풍전등화가 따로 없어요. 순식간에 촛불 여덟 개 클리어예요. 세 번째 테팔은 어떨까요? 무서운 속도로 네 개의 촛불을 제거. 잠시 주춤하더니 힘을 모아 촛불 두 개를 더 제거했어요. 촛불 끄기 일 등은 한경이에요. 그런데 광화면이 느닷없이 촛불 끄기에 도전장을 내밀었어요. 콧구멍 위치 선정은 좋았지만 실력이 형편없어요. 겨우 촛불 한 개를 제거했어요. 콧물까지 몇 방울 날리고 나서야 스팀 다리미의 능력을 인정했다나 뭐라나. 다리미의 가장 중요한 능력, 주름 제거 능력을 확인하기 위해 여러 소재의 옷들을 준비했어요. 각각의 옷을 팔길이 묶어 십 분간 방치 후 주름이 만들어진 부분을 세 번씩 다림질 해볼 거예요. 마 소재의 남방부터 다려볼게요. 묶었다 푼 팔 부분에 생긴 주름은 이 정도? 과연 깊은 주름까지 말끔하게 제거할 수 있을까요? 특별한 방식 없이 위에서 아래로 세 번씩 다림질을 해준 결과 첫 번째 보만이에요. 주름이 많이 제거된 것 같아요. 한경이는 어떨까요? 보만이랑 비슷한 정도로 주름이 제거됐어요. 다음은 테팔이에요. 주름이 군데군데 남아있는 느낌적인 느낌. 마남방 주름 제거하기 보만과 한경이 공동 일 등이에요. 이번엔 와이셔츠 차례예요. 묶어놨던 팔을 풀어보니 잔주름이 자글자글. 과연 이번엔 어떨지? 위에서 아래로 세 번 방식은 똑같아요. 보만부터 살펴볼게요. 흰옷이라 잘 보이지 않지만 주름이 거의 제거됐어요. 두 번째 한경이도 보만과 비슷한 상태예요. 마지막 테팔도 주름이 잘 제거됐어요. 와이셔츠 주름 제거는 비슷비슷 공동 일 등이에요. 마지막 주자 아빠 재킷 들어가 볼게요. 묶었다 펼친 팔의 주름은 이런 모양.
세 번씩 다림질을 쫙쫙. 첫 번째 보만이에요. 주름이 거의 사라졌어요. 두 번째 한경희, 주름이 많이 남아있어요. 세 번째 테팔, 주름도 남고 물자국도 남았어요. 주름 제거 능력 종합 일 등은 보만으로 밝혀졌어요. 추석하면 송편이 빠질 수 없어요. 송편을 스팀 다리미로 쪄먹어보기로 했어요. 냉동 송편을 그릇에 담고 랩으로 감싼 후 스팀 다리미를 삼 분 동안 작동시켜 송편의 상태를 비교해 볼 거예요. 첫 번째 보만이에요. 근데 진짜 송편을 이렇게 찐다고요? <laughs> 대단들하다 진짜. <laughs> 삼 분이 지났어요. 냉콤 랩을 제거하고 확인해봐야겠어요. 헐, 대박! 겉모습은 완전 제대로 쪄진 것 같아요. 과연 속사정은 어떨지 반을 갈라서 확인해봤지만 눈으로 봐서는 잘 모르겠어요. 이럴 땐 먹방이 답이에요. 그런데 이 포즈는 뭐죠? 송편 광고 찍는 줄? 맛있게 먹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싶었지만 헛웃음이 새어나와요.
<laughs> 어떤데요?
겉은 쫀득쫀득한 익었는데 속이 좀 덜 익었네요.
시작!
한경희 차례예요. 삼 분 후 과연 잘 쪄졌을까요? 일단 얘도 겉모습은 good이에요. 하지만 또 속을 수 없어요. 반을 갈라 속을 살펴보려는데
오우, 안에가 아예 딱딱한가 본데?
칼이 잘 들어가지도 않아요. 속이 안 익었을 것 같지만 확실한 검증을 위해 프로 먹방러가 또 출동했어요. 한 입에 털어넣은 송편의 맛은?
왜, 익었어요?
음.
지몬미 광한맨.
아.
도저히 못 먹겠다. 입안에서 차가움도 느껴지고, 오, 이거는
마지막 테팔이에요. 테팔은 송편을 맛있게 쪄줄까요? 일단 맛있게 쪄진 것 같은 송편. 반을 잘라 속을 살펴봤지만 눈으론 판단 불가예요. 광한맨 또 송편 광고 포즈 잡으며 한 입에 털어넣었는데 오, 웬열? 오물오물 표정이 나쁘지 않아요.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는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송편 찌는 능력은 테팔이 일 등이에요. 이거 사라 저거 사라 진부한 말은 하지 않기로 해요. 우리의 실험 결과를 눈으로 확인해주세요. 내 입맛대로 필요한 제품을 선택하세요. 재미있으면 구독해주고 입소문도 팍팍 내줘요. 광고 안 받는 진짜 리뷰 광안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